696번입니다. 오른쪽 그림은 지름의 길이가 19R인 센티미터의 원에서 4R의 폭으로 원을 남긴 다음에 작은 원을 폭 잘라냈대요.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해보자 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럼 큰 원의 반지름 먼저 살펴볼까요? 큰 원의 반지름은요, 전체 지름의 절반이니까 2분의 19R이 된다는 걸 아실 수 있겠고요. 작은 원의 지름은 얘들아 얼마가 될까? 편의상 여기다가 이렇게 하고 지름이라고 생각할게. 4R, 4R을 빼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19R에서 8R을 빼서 11R이 된다는 걸 아실 수 있고요. 반지름의 길이는 그것을 반띵한 거니까 2분의 11R이라는 걸 아실 수 있겠습니다. 원넓이는요, 파이 r 제곱으로 구하시는 거지요. 큰 원 넓이에서 파이 2분의 19R 제곱 이렇게 쓸까요? 요게 반지름이니까 빼기 작은 원은요, 2분의 11R 제곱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파이 파이 앞으로 묶어 놓으니까 어떻게 됐냐면 2분의 19R 제곱에서 잘못 썼네. 잠깐만. 2분의 19R 제곱에서 2분의 11R 제곱을 빼야 한다는 걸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어떤 수의 제곱 마이너스 어떤 수의 제곱은요. 우리 둘이 한번 더하시고 둘이 한번 빼면서 문제의 답을 구하셨던 거 기억하시나요? 자, 그럼 얘는 2분의 30이니까 파이 곱하기 15R. 다음에 얘는 2분의 19에서 2분의 11 빼니까 8인가요? 자, 그럼 2분의 8이니까 4R이 되시겠다. 곱하기 4R. 그럼 또로롱 곱하니까 정답은 60R제곱 파이가 된다는 걸 아실 수 있겠네요. 어딨나 봤더니 5번에 있네요. 자, 문제 이렇게 확인할게요. 자, 다음 문제로 갑시다. 끝.